우리 대한민국 복싱의 미래, 미래 금메달리스트를 만나러 오늘은 먼 길을 나섰습니다. 오늘 좀 이쁘죠? <laughs> 이쁘게 꽃가옷 입고 평소랑 좀 다르죠? 그 쩐대랑.
아, 네, 좀 나름 신경 쓰신 것 같아요.
예, 오늘 나름 미팅이 <laughs> 있기 때문에 좀 이쁘게 입고 나왔습니다. 저기가 낙동강입니다. 낙동강이랑 부산 북구 쪽이죠.
음,
요 강 경계로 넘으면 이제 김해고, 일단 부산을 벗어났어요.
음. 와우.
절대 농땡이 치는 게 아니고 비즈니스, 비즈니스입니다. 비즈니스. <laughs> 네.
진짜입니까?
반쯤은 놀러.
관장님, 그럼 저희 목적지가 어디예요?
일단 전남 나주입니다. 그 일단 나주에 가면 곰탕을 먹을 거예요.
빛가람 혁신도시.
<laughs> 곰탕 유명한 집 다 알아놨어.
<laughs>
<laughs> 아, 요거는 그냥 보내고, 그 나주에 어, 지금 파트너십 계약하러 갑니다. 어, 계약하니까 조금 무거울 수는 있는데 좀 이렇게 후원, 어, 유소년 유망주들 후원하면서 이제 파, 저희 링사이드코리아 어, ambassador로 이렇게 파트너십 계약하러 가요.
어, 네. 예. 음. 재밌네.
음, 재밌지.
음, 아니, 활기가 좋네. 네, 약간 충격받았어. 예, 요즘 친구들 안 같다. 대단하다. 어, 멋지다. 그 체육관이 많잖아요.
네.
근데 굳이 나주에 이제 그 체육관에 가야 되는 이유가 있으신가요?
일단 첫 번째 이유는 그 지도자분 때문에죠. 네, 항상 제가 강조하는 건데 복싱에서 어떤 걸 배울 때 있어가지고 제일 중요한 건 지도자입니다.
어, 네, 네, 맞아요.
네, 제일 중요한 건 지도자인데 제가 매니저님 추천으로 그분을 꾸준히 지켜보고 있었어요.
네.
네, 근데 어, 굉장히 멋지시고 바르신 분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아, 어,
새벽 훈련을 하시더라고요.
아,
요즘 개인 체육관 하는데 누가 선수를 데리고 새벽 훈련을 다닙니까? 힘들어서 안 하죠.
음, 많이 힘든가요?
그냥, 그냥, 그냥 편하게 말해서 뒤져요. <laughs> 그거 하면은 삶이 망가져. 매일 새벽 다섯 시 반에 일어나가지고 진짜 눈곱도 못 떼고 선수 실어 가가지고 훈련 뛰는 거 행여나 다칠까봐 이렇게 눈여겨 딱 보고 있고, 지들, 아, 지들이란다.
음, 음, 음,
<laughs> 선수들 훈련하면 선수들만 힘들 것 같잖아요. 안 그래요.
네,
옆에서 지도자가 안 다치게 컨디션 일거수일투족 딱 오늘 훈련 어느 정도 강도 가면 되겠다 딱 지켜보고 하면 엄청 기빨리거든요.
음, 네,
그러고 그거 이렇게 끝나고 나면은 또 체육관 가서 또 체육관 일 해야 되고, 돈 벌려면은 하면 안 되는 짓 중에 하나예요.
음,
근데 진짜 그 선수를 키우시고 새벽 훈련 시키시는 거, 아, 진짜 제대로 선수를 키울 열정이 있으신 분이다, 이런 생각이 들었던 게 첫 번째고요. 두 번째 거는 저희 모토가 있지 않습니까? 어.
팔은 안으로 굽는다.
그렇죠. 우리의 신조, 팔은 안으로 굽는다. 저희 그 Rdx 아이비에이 글러브 있잖아요.
네.
그거를 구매를 하셔가지고 본인 쓰신 게 아니고 자기 체육관 유망주를 드려, 줬어요.
네.
훈련 열심히 하라고.
음, 음.
아, 저는 그런 것도 못 참거든요. <laughs> 돈 주고 사실 필요가 없어요. 저는 아, 이런 멋진 지도자가 그런 마음으로 선수를 위해서 베푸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충분히 도와드릴 <laughs> 용의가 있기 때문에 팔은 안으로 굽고, 관장님도 너무 멋지신 분이고
네. 이게 보통 다른 체육관에서는 선수 보고 너 이때 뛰어 이러고, 근데 이게 차이가 큰가요?
하고 안 따라가요.
있고 없고가?
엄청나죠. 난 니 혼자 뛰라 할 것 같으면 그냥 뛰지 말고 컨디션이나 보존해오라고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음, 음,
트레이닝을 혼자 할 거면 코치가 왜 필요해. 어, 집 편하려고 그러고 그래 하는 거지. 아, 이거는 말 많이 하면 또 안 좋은 소리 나온다. 어, 우리는 항상 건전하고 밝은 채널이기 때문에. <laughs> 예, 근데 진짜 아직도 선수 트레이닝에 열정을 가지고 제대로 하시는 그런 분들이 계시다는 게 뭐 복싱 업계에 있는 사람으로서는 되게 감사하기도 하고, 어, 그 옛날 생각도 나기도 하고, 그래서 뭐 내가 할 수 있는 부분이 뭘까 이런 생각을 늘 하거든요.
네. 음, 네.
어, 제가 몇 번인가 영상에서 언급했는데 저의 어떤 사업적 멘토 스승님이 계시죠. 어, 이병철 회장님,
네. 이병철 회장님은 어떤 분이신가요?
상섭 창, 창업주죠.
아, 삼성 창업주분.
예, 그 어, 제드래곤의 할아버지.
아, 네.
<laughs> 제드래곤 할아버지입니다.
<laughs> 네.
요즘에는 그 재용이 형님을 더 많이 아실 거라서 이재용 그 회장님의 할아버지입니다.
아, 네. 네.
창업주신데, 말씀하시기를 항상 어떤 사업을 하거나 뭘 하든지 간에 해악이 되는 일 하지 말고 내가 하는 일이 사회나 사람들한테 보탬이 될 수 있는, 사업 보국할 수 있는 그런 일을 해라고 하셨죠.
음, 네. 음, 네.
그래서 저는 그 말에 되게 크게 영향을 받은 사람이에요. 제가 하는 일이 어, 사람들한테, 그리고 제가 있는 업계에 좀 선한 영향력으로 이렇게 퍼져나갔으면 좋겠고, 그래서 제가 제일 관심 있어 하는 거는 약간 유소년들, 유소년들에 대한 지원입니다.
아, 네. 네. 음. 근데 보통 이제 사업을 하시면 유명한 이제 뭐 엘리트 선수나 이런 데 지원하는 게 더 효과적이잖아요. 이제 유소년을 이렇게 특별히 지원을 하, 결심하게 된 계기가 있으신가요?
그렇죠.
저는 유소년들이 이 나라 그리고 이 복싱 업계의 미래라고 생각을 해요.
음.
그 뭐 지금 이미 이름 있는 선수들하고 어떤 비즈니스가 돼가지고 계약을 해서 우리 제품을 써주세요 해서 노출하고 인지도를 얻고, 사업적으로는 이득을 생각한다면 맞는 방향일 수도 있어요.
음. 네.
근데 제가 생각하는 저의 일은 단순히 그렇게 돈만 쫓는 게 아니고, 아까 말했던 것처럼 좀 사람들한테 이득이 되고 모두에게 좀 좋을 수 있는, 업계에 기여를 할 수 있는 그런 방향을 생각을 하거든요. 솔직히 지금 한국 복싱에서 올림픽을 못 나갔죠. 여자분, 그 여자분이 선방을 해서 메달 하나 있긴 했지만 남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아, 절대로 비난하자는 게 아니고 그냥 팩트를 얘기해 드린 겁니다. 그래서 남자분들은 전원 탈락을 해서 저도 되게 아, 안타깝게 생각하는 부분입니다. 지금은 그래요, 우리나라가.
음.
어, 우리나라가 그런데, 근데 미래에도 그러면 안 되잖아요.
네.
그러면 미래에는 더 좋은 선수, 더 뛰어난 기량 나와야 되잖아요.
네.
그러니까 지금부터 더 좋은 장비, 더 좋은 환경, 더 좋은 후원, 더 좋은 격려, 이런 거를 제가, 제가 할 수 있는 한에서 좀 유소년들한테 지원을 해주고 싶은 거죠.
음.
그러면 더 좋은 환경과 장비, 사랑을 받고 큰 그 유소년들이 미래에는 세계 무대에 나가가지고 한국 위상, 한국 복싱 위상을 좀 넓이, 널리 알리는데 내가 조금이라도 도움이 된다면 제가 이 일을 계속 하는데 가치가 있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해요.
음. 음. 그래서 유소년 후원하시구나.
유소년을 저는 그래서 더 신경을 많이 써요.
음.
저희가 후원을 하고 이렇게 스폰서십을 하는 거에 있어서 좀 구분을 하는 게 있어요.
네.
프로 같은 경우에는 순수한 성인이죠.
네.
어, 성인분들이 어떤 진짜 비즈니스로 해서 뭐 엔터테인먼트적 요소도 있고, 어, 서로 이렇게 베네핏이 맞으니까 이렇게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런 분들은 약간 서로 이제 상무적 계약 관계에 <laughs> 놓이게 됩니다.
네.
<laughs> 어, 그리고 이제 뭐 서로 이렇게 열심히 잘 되자고 하고 있죠. 근데 이번에 이렇게 유소년 같은 경우에는 어, 후원 계약, 뭐 ambassador 계약이긴 한데 사실상 파트너십 계약에 가까워요.
네.
예, 우리가 이렇게 지원해 줄 테니 열심히 하고 바르게 커달라.
음. 음.
어, 그래서 완전 ambassador 계약이라고 하기보다는 semi ambassador 계약이라고 해서 저희는 이걸 줘야 되고 뭐 이런, 이런 거 해야 돼. 계약의 의무가 계약서에 딱 박혀가 있어요. <laughs> 그런데 어, 받는 쪽에서는 게, 그런 제약이 별로 없습니다. <laughs> 어, 바르게 커달라는 게 계약의 조건이에요. <laughs> 어, 품위 유지해라. 그건 있어요.
네.
나쁜 짓 하지 마라. 어, 그러고 이제 주변에 이렇게 잘 이렇게 좋은 일 많이 해라.
음.
뭐 요런 게 계약 조건인 아주 좀 특이한 계약이죠.
음.
아, 관장님 제일 궁금한 게 이제 이제 유소년들이 어떤 물품을 지원받는지 그게 제일 궁금하네요.
네. 네. 그, 그쪽 지도자분하고 먼저 이제 사전 협의를 하는데, 일단 이제 여섯 명을 할 거래요.
네. 네. 네.
여섯 명을 <laughs> 생각보다 좀 많았어요. <laughs> 그래서 최대한 넉넉하게 챙겼습니다. <laughs> 한번 이렇게 보러 가시죠, 같이.
아, 네. 아, 이게 꽤 크네요.
박스가 크죠?
네.
그 가방에 어떻게 넣으랄까 하면 많아서 안 들어가더라고요.
어.
그래서 어, in my box, 김간장의 in my box, 김간장 박스는 뭐가 들어있나 <laughs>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가까이 와주세요. 자, 일단 내 마음대로 주는 건 아니고요. 네, 뭐가 필요하신지를 여쭤보고 이제 훈련에 직접 쓸 거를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일단은